마지막 공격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델피에로에게, 델피에로, 델피에로, 자, 바렐라에게 내줬어요. 바렐라! 오른발 슈팅! 자, 바조! 네, 안녕하세요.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시청자와 시청자의 경기를 명장님이 해설 중계한다. 피파 온라인 사 명챔스 시참내전 시작합니다. 자, 이번 경기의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백억 구단가치 이탈리아 올스타팀 백억 구단가치 패스플레이 위주의 플레이를 한다는 팀이네요. 삼일사이 쓰리백. 자, 그리고 삼십칠억 구단가치의 잡팀이고요. 패스와 중거리 위주로 플레이한다는 세미프로 팀 되겠습니다. 포메이션 사삼삼 포메이션. 양팀의 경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라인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억 구단가치 이탈리아 올스타팀 부폰, 켈리니, 보누치, 네스타 쓰리백이고요. 에메르손, 가투소, 토날리, 바렐라, 잠브로타, 최전방에 바조와 델피에로가 출전했습니다. 삼일사이 포메이션 패스플레이 한다는 월클 유저. 자, 여기에 맞서는 잡팀 되겠습니다. 돈나루마 골키퍼, 조르디 알바, 리오 퍼디난드, 슈크를텔, 피시체크, 가레스베일, 파울리뉴, 사미 케디라, 오바메양, 루드 굴리트, 손흥민 선수까지 사삼삼 포메이션 가동했습니다. 세미프로 유저고요. 잡팀 대 이탈리아의 대결 경기 시작합니다. 잡팀이기지만 상당히 적폐스러운 선수들이 있어요. 뭐 루드 굴리트부터 해서 과연 적폐냐 아니면 정통 이탈리아 올스타팀이냐. 자, 왼쪽이 이탈리아고요. 오른쪽이 흰색 유니폼의 잡팀 되겠습니다. 살려주세요. <laughs> 잘못 들었나? 어, 예, 잘못 들었을 거예요.
굴리트. 아, 여기서 keeping이 좀 아쉬웠어요. 조금 투박해서 상대방의 이 범위 안에 있었습니다. 태클 범위 안에. 케디라. 케디라. 좋아요. 아, 좋은 과감한 스루 패스입니다. 손흥민 치고 나갑니다. 앞으로 치고 나가서 손흥민 크로스 올려요. 오바메양 헤딩. 자, 세컨 볼 찬스 없었습니다. 네, 뒤쪽으로 잘 내줬죠? 잘 봤어요. 아, 반대편 근데 베일에게 잘렸습니다. 자, 베일. 아, 베일 집에 가고 싶은가 봐요. 예. 바렐라. 아, 네. 슈팅을 해봤는데 굴절돼서 빗나갔네요. 굴리트. 잘 줬죠? 나쁘지 않아요. 손흥민. 네. 좀 패스로 공략하기 쉽지 않습니다. 베일. 측면 잘 봤죠? 자, 조르디 알바. 조르디 알바. 크로스 좋아요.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노마크네 아무도 없어요. 백억 구단 가치의 이탈리아 올스타를 상대로 적폐팀 이렇게 일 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아, 좋았어요. 델피에로. 어, 좋은 패스인 것 같은데 잡아냈습니다. 일단 좋아요. 잠브로타 열어냈죠. 크로스 헤딩 골 일 대 일. 이탈리아 하면 또 델피에로가 있지 않습니까? 델피에로의 좋은 헤더. 자, 베일.
누구도 날 막지 못해.
네, 막혔어요. 이탈리아 하면 또 빗장 수비인데, 아, 빗장 수비를 잘 보여줄 수 있기를. 바렐라 델피에로에게 잘렸어요. 자, 베일. 손흥민. 아, keeping 실패했고 에메르손 잘 줬습니다. 야, 로빙 스루 패스 좋았는데 와, 트래핑이 너무 길었어요. 전반전 이렇게 끝나고 이제 후반전 진행합니다. 오, 자, 순간적으로 지금 오프사이드 트랩 잘 사용했죠? 느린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여기서 확 올라올 때 패스가 됐어요. 지금 오프사이드 트랩이 적용되면 이렇게 이점이 있다라는 거. 잘못 적용되면은 상대방의 패스하려는 타이밍에 맞춰서 갔는데 패스가 아니라 개인기였다 하면은 구멍이 뚫리는 거죠. 자, 하지만 방금은 잘 된 케이스. 측면에 손흥민. 크로스 좋습니다. 좋아요. 헤딩 골! 야, 루드 굴리트 적직패. 야, 굴리트 하면 또 이런 걸 놓치지 않죠. 네. 절대 안 놓쳐요. 뭐 골대 맞지도 않고 이런 거는 뭐 유효 슈팅으로 거의 들어갑니다. 적직패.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네, 펀칭 좋아요.
아직 한 발 남았다.
다시 한번 크로스. 오! 야, 지금 들어간 줄 알았어요. 야, 진짜 위험했네요. 손흥민, 굴리트. 좋아요. 자, 침투합니다. 오바메양 빠르거든요. 이거 벗겨냅니다. 오바메양, 오바메양! 아, 막힙니다. 야, 오바메양이 슈팅 방해만 안 받았어도 사실 득점이 유력했었는데. 올라가요. 가운데 손흥민 쪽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삼 대 일 스코어. 네, 어디서 치트키만 배웠네요. 네, 자, 이렇게 많이들 쓰는 기법 중에 하나죠. 네, 바로 저렇게 이제 코너킥 상황에서 골대에 가깝게 붙여주거나 골대 멀리 붙여주거나 골대에서 아크 정면 쪽으로 떨궈줘서 중거리를 노리는 그런 전략. 네, 케디라 다시 한번 오바메양에게 바로 주지 않습니다. 좋아요. 베일. 오, 이거 열렸어요. 자, 파울리뉴. 베일에게 왼발 슈팅골 들어갑니다. 네, 사 대 일로 지금 백억 구단 가치의 이탈리아를 승기를 잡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추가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습니다. 아이, 정규 시간 포함해서. 가투소. 어? 자, 이렇게 허무하게 골을 먹히나요? 자, 지금 느린 걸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비가 아니란 수비를 했어요, 지금. 네, 수비 라인이 좀 많이 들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로빙 스루 패스 좋아요. 바렐라 마지막 공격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델피에로에게, 델피에로, 델피에로. 자, 바렐라에게 내줬어요. 바렐라! 오른발 슈팅! 자, 바조 골 들어갑니다. 야, 그래도 마지막에 어, 한 건 내주네요. 자, 여기서 마지막까지 킬패스 정말 좋았고 바조의 마무리. 경기 끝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억 구단 가치의 이탈리아 팀과 칠억 구단 가치의 잡팀의 대결, 적폐 잡팀의 승리입니다. 유튜브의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
예크!
다시 한번 크로스.
말이 되는 소리를 해!